그래서 원래 살던 사람은 없어요. 예, 여기 원래 살던 사람은 native, 한인타운도 조금 있어요, 여기. 예, 한인타운도 조그맣게 있는데, 여기 그 사는 사람보다 다 해외에서 왔단 말이에요. 그래서 백인 애들이 가끔 나보고 물어봐. 어? 너 어디서 왔냐 뭐 이러면서 한국에서 왔, 뭐, 나 엘에이 그러면 엘에이 어디 그러면서 계속 묻는데 얘가 내 nationality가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Where you from? 그러면 South Korean이라고 항상 얘기하나 한국에서 왔다고. 네, 아예 그냥 대놓고 엘에이 살지만. 네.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얘기해요. 그러면 아, 더 이상 관심을 안 가져. 그러면 나는 미국 애들한테도 꼭 물어봐. 넌 어디서 왔냐고. 그러면 아, 뭐, 뭐 버지니아 이런 버지니아 말고 너네 할아버지 할머니 어디서 왔냐 물어봐. 그러면 어, 이태리인가 뭐 이렇게 하면서 얘기해요. 그러면서 까는 거죠. 조용히 그냥 살짝. 어차피 여기 살던 백인은 없거든요. 없잖아요. 내가 늦게 왔을 뿐이지. 네. 사백 년 전에 왔든 삼백 년 전에 왔든. <laughs> 네, 그런데 여기 그 살다 보면, 여기 살다 보면 한 가지는요, 여기는 미국에서 그 옛날에 그 미국 단적으로 나타낸 사, 사건이 우리나라 학생 조승희라는 사람이 좀 이렇게 사이코패스예요, 이 사람이. 그 한 칠 년 됐을까, 한 오, 육, 칠 년. 그 전에 버지니아 텍이라는 학교에서요, 총기를 막 난사해서 사람들 열 몇 명 죽고 그랬어요. 근데 얘가 한국에서 태어나서 중학교 때 미국 온 애야, 중학교 일 학년 때. 근데 얘는 미국 애로 자란 거예요. 그래서 미국 학교 다니면서. 근데 얘는 정신이 이상해요, 정신이. 정신이 이상한 애인데 얘가 총기 사건을 냈는데 얘가 국적이 한국이라. 네? 영주권자예요, 영주권자. 그러니까 한국, 한국 대사가.